안녕하세요. 강물 변호사 장성근입니다. 박스가 보이네요. 오늘은 또 뭘 하려고 할까요? 조금 있으면 나타납니다. 직접 이렇게 촬영하는 모습을 거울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사무실 건너편에 농부 쌈밥이 있는데요. 이곳에서 바로 이 방울토마토 모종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딱 네 개만 가져오려고 했는데 <laughs> 모두 몇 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예, 삼, 육, 이, 십팔, 만 팔천 원 주고 하나는 덤으로 얻었는데요. 이만 원 주고 거스름돈을 안 받았습니다. 이제 제 사무실로 가져와서 옥상에 올라왔습니다. 제가 있는 건물 옥상이 조경이 잘 돼 있죠. 저 왼쪽으로는 교회가 있습니다. 사랑의 교회고요. 자, 여기 한쪽에 잘 보이지 않는 곳에 일곱 개를 이렇게 진열해 놓았습니다. 오늘 마침 비가 오고 있어서 이 비를 듬뿍 맞고 잘 자라날 방울토마토를 상상해 보면서 이렇게 다소 제 머리에 숱이 별로 없는 것, 참 비를 피해야 되는데 비를 지금 맞으면서 이렇게 촬영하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와 같은 정원이나 베란다에서 토마토를 길러본 적이 있는지요? 이제 내일이나 모레는 햇빛이 많이 비칠 텐데요. 아, 정말 탐스러운 모습을 제가 클로즈업해서 촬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와 같이 탐스러운 열매 맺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자, 치매 테스트입니다. 뭐가 달라졌을까요? 사무실에서 가지고 있던 요 카네이션을 가져왔습니다. 스승의 날, 또 어버이날, 아버지, 아버지의 날 기념 선물을 받은 건데요. 이제 이 녀석들의 운명은 하늘에 맡기고 잘 키워보겠습니다.